이거 카드 뽑기니까 삼 엑스를 세 번 뽑으면 이십칠 엑스 세제곱 맞고, 그 다음에 삼 엑스를 두 번 뽑으면 걔가 구고 얘를 한 번 뽑으면 십팔인데 그럼 삼 곱하면 오십사 엑스 제곱 맞고, 그 다음에 얘는 삼 엑스를 한 번 뽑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얘를 다 뽑아야 되는 거지, 그치? 그럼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어, 사, 구, 삼십육 엑스 맞고 그 다음에 팔 맞고, 그치? 음. 얘는 이제 그 공식이지. 공식이 뭐냐면 a 빼기 b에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이 걔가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인데 a가 지금 이 엑스니까 거기다 세 배 때리면 요거 맞고, b가 y니까 y 세제곱이니까 얘도 맞고, 그치? 아, 그 다음에 요거 제곱 사 엑스 제곱 y 제곱 이십오 제트 제곱, 그 다음에 이에 이거니까 어, 사, 어, 이거 됐고, 그 다음에 와이제트는 얘도 맞고, 그 다음에 제트엑스도 걔도 십이니까 이십 맞고, 그치? 그래서 맞고 맞고 맞고, 오케이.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아까 전에 두 번째 말했던 공식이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육의 세제곱이니까 이백십육인 거 얘도 맞고, 그냥 곱셈 공식 외우는 거야. 그 다음에 이거 다 맞는 거 같은데 큰일 났네. 그러면 얘는 x를 두 번 뽑고, 아, x를 두 번 뽑으면 x, x하고 마이너스 삼인데 거기다 세 배까지 해줘야 되는 거니까 걔가 여기가 안 맞는다, 계수가. 그래서 얘가 답이 오.